야, 꺼져. <laughs> 뭐야?
자, 그러면 동그라미 티비의 조부장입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일 년도 아우디 큐 세븐을 지금 하나 갖고 있어요. 그, 그 차랑 이 차를 비교해서 운전을 해보면은 확실히 달려서, 달라졌다는 게 여러 가지 느껴져요. 우선은 너무 편해졌고, 그 다음에 옵션도 많이 좋아졌고요. 통풍 시트도 들어가고, 어, 그 다음에 많은 게 전자와 터치스크린이 들어가면서, 어, 확실히 시대의 흐름을 잘 따라갔다. 어떻게 보면 이게 선두주자 같아요. 이 콕핏 이런 이게 디지털화 되는 거를 봐고 해도 확실히 선두주자가 되지 않았나, 아우디는. 그런 거랑, 그 다음에 경량화. 어, 차가 진짜 뭐 말로 광고로는 걔네들이 뭐 삼백 킬로미터 이상을 줄였다 그러면은 진짜 차 무게의 십 퍼센트, 십오 퍼센트를 줄인 건데, 그러면은 성인이 다섯 명 꽉 찼을 때 정도의 무게가 줄은 건데 확실히 가볍다는 느낌이 들고, 또 그거의 장점으로 할 수 있는 거라면은 아우디 큐 세븐을 구형을 오래 타봤을 때 느꼈는 거는 앞 타이어 진짜 한 세 번 갈 때 뒷 타이어 한 번 갈아요. 이게 경량화가 되면은 물론 무게 배분이 완벽히 됐다고는 생각은 안 해요. 하지만 이게 에스유브이고 하기 때문에 중량을 전체적으로 줄여도 어마어마한 스포츠성이 강-, 뭐 강화된 것처럼 효과가 나지 않을까. 요즘 뭐 유명하죠. 뭐 아자르라는 유명한 벨기에 선수가 다이어트 실패해서 뭐 옛날 기량이 안 나온다. 경량화는 신의 한 수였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주행 질감을 보면은요, 이게 사 기통 이천 씨씨 터보잖아요. 그리고 이게 뭐 마력수로는 이백오십오 마력 정도 나온다 그러고, 뭐 제로백이라 그러죠. 영에서 백 킬로미터까지 가는데 육 점 구 초 뭐 이렇게 간다는데 확실히 느려요. 느리기는. 근데 이게 에스유브이고 이, 이, 이거를 사는 사람은 이걸로 뭐 레이스 뛸 것도 아니고 뭐 출퇴근용으로 쓴다, 캠핑을 간다든지 주말에 그러면서 이제 출퇴근도 하면서 가족이 있는 사람들이 많이 쓰지 않을까. 이 차를 사는 용도를 생각을 했을 때에는 이 힘이 충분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운전 주행 질감으로는 도시 주행, 이렇게 뭐 일요일 같은 날 이렇게 나긋나긋 운전할 때에는 뭐 스포츠성이 엄청 필요하지도 않고, 그 다음에 이게 힘이 그렇게 없는 차는 아니에요. 보통 승용차 정도, 차 사이즈를 비교했을 때에는 이 큰 차가 이 정도 주행 질감으로 움직인다는 거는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주행 질감을 주기 때문에 뭐, 뭐 십 점 만점에 한 육 점 정도의 스포츠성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요즘은 근데 이게 차가 좋은 차가 워낙 많고, 그 다음에 또 파이낸스라 그러잖아요. 그 융자도 잘 나오고 리스도 되게 잘 나오기 때문에 아, 아우디 큐 세븐 좋은 차지만 이 차를 사고 다, 타고 다닌다 해서 하차감이라 그러죠. 엄청난 하차감 그런 거는 나오지는 않아요. 그냥, 그냥 자동차보다 조금 좋은 차 탄다 하는 느낌 정도. 사람들의 시선을 얻으려면, 하차감이 나오려면 미니멈으로 카이엔 정도 가지, 가야 되지 않을까. 그리고 그 위에 뭐 벤테이가 뭐 롤스로이스에서 나오는 또 뭐지, 그 컬리건도 있고 하니까 그 정도 레벨이 아닌 이상 사람들이 쳐다볼 수 있는 하차감은 에스유브이로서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의자 시트 포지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편해요. 제가 신체가 그렇게 큰 편이 아니라 갖고 저보다 약간 큰 사람이 타도 널, 괜찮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. 제가 키가 백팔십 조금 안 되는 백칠십 한 이? <laughs> 그 정도가 되는데 한 백팔십오, 뭐 백구십까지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추월 차선으로 들어가갖고 추월을 할 때 좀 답답한 마음이 들 때도 있고, 이 미션 기아가 한 박자 느리다는 느낌이 약간 있어요. 이렇게 풀악셀을 밟았을 때 한 일 초 정도의 그 짬이 있고, 이게 터보렉인지 미션이 약간 어리버리를 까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 일 초 정도의 짬 때문에 아, 뒷차가 내 차를 받을 것 같다는 느낌도 들 정도로 어, 답답할 때가 가끔 나와요. 변속 느낌은 그래도 충격이 없는 정도로 부드럽게 버터, 버터 자르듯 한 그런 느낌이 아주 부드럽고 좋고요. 어, 연비 차 사이즈에 비해서 나쁘진 않은데 도시주행할 때는 한 육 킬로미터, 칠 킬로미터 나오는 것 같고요. 어, 고속주행만 했을 때는 한 십 킬로미터, 십이 킬로미터 정도까지도 나오는 것 같아요. 어, 쿼트로 시스템. 어, 뭐 지금 여름이래고 눈길 테스트 이런 거는 안 되지만 벤츠의 포매틱이 더 좋다, 뭐 bmw 엑스 드라이브가 더 좋다 이런 얘기가 나오긴 할 수도 있지만 이 기계식 같은 이런 느낌이 드는 쿼트로도 나쁘지는 않다는 생각이 저는 들어요. 음, 아무래도 제 느낌으로는 이렇게 전륜 베이스로 가는 그런 느낌이 많아요. 그래갖고 운전할 때는 안전하게 느낄 수도 있지만은 스포츠성에는 약간 불리하지 않나. 근데 럭셔리라고 했을 때 독삼사 그 차들이 가장 큰 다이렉트 경쟁, 플러스 렉서스랑 아큐라 엠디엑스, 볼보의 엑스씨 구십 이런 게 가장 큰 direct competitor라고 생각을 해요. 그들과 비교했을 때 판매량은 이만 오천 대는 참 많은 차지만 압도적인 일 등은 미국에서는 렉서스의 알엑스라는 자동차예요. 이게 미국 사람들은 렉서스를 탄다 그러면은 뭐 고급진 것도 있지만 우선 잔고장이 없다는 그 이미지가 워낙 강해갖고 그걸 많이 선호하는 것 같아요. 이천이십 년 기준 일 년에 한 십만 대 정도가 팔려요. 근데 저도 알엑스를 타봤는데 정숙성, 그 부드러운 승차감, 그리고 하이브리드라는 그 또 연비에 대한 효과 이런 것 때문에 좋아하지 않나. 그 다음에 이 등, 삼 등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예상하실 대로 그 독삼사의 그 벤츠랑 비엠더블유가 이, 삼 등을 하고 있는데 비엠더블유의 x5가 벤츠의 GLE보다 조금 더 많이 팔리지만 근소한 차로 이겼지만 둘 다 한 오만 대 전후되는 어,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어요. 이 차 같은 경우에는 한 팔, 구 등 정도 해요. 피-, 아, 테슬라 모델 X라는 그 전기차 회사의 그 SUV 바로 아래로 볼보라든지 아큐라 엠디엑스 그거보다도 판매량이 좀 저조한 차량인데, 그 이유를 곰곰이 생각을 해봤으니까 아마 고급 에스유브이에는 벤츠, 비엠더블유한테 좀 밀리는 것 같고, 또 걔네들은 풀 체인지가 된 아예 신형이 나왔는데 이거는 페이스리프트가 됐기 때문에 사람들이 아무래도 풀 체인지 된 모델로도 좀 쏠리는 경우도 있는 것 같고, 하지만 이, 삼 년 후에 또 풀 체인지가 된다면은 아, 또 한번 큰 획을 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, 또 아우디의 큰 장점은 미국 내에서 아, 계속 growing하는, 계속 이제 성장하는 그런 브랜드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전기차로 많이 돌아가면서 이트론이라든지 하이브리드 기술이 많이 갖고 있는 폭스바겐 그 그룹 상하에 있기 때문에 앞으로 미래에는 오히려 비엠더블유나 벤츠의 큰 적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어요. 자, 그러면은 현실적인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. 만약에 제가 칠만 불, 육만 불 전, 전후로 차를 에스유브이를 새 차 시장에 본다. 그럼 과연 제가 아우디 큐 세븐을 살까 하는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. 제가 운전을 해보니까 솔직히 저는 스포츠성을 조금 중요시 생각을 해서 이 점 영 터보보다는 삼 점 영을 살 것 같고요. 금전적으로 조금 더 쓸 수 있다. 큰 차이는 아니에요. 한 오천에서 만 불 정도를 더 쓰면은, 아, 물론 이게 흠이에요. 이거, 이걸 사느니 차라리 이거 산다 해갖고 결국에는 뭐 롤스로이스까지 간다 그러는데 <laughs> 저 생각에는 아, 냉정히 평가해서 한 오천에서 만 불을 더 주고 카이엔을 사는 게 더 맞는 것 같고요. 카이엔이 줄 수 있는 그런 브랜드적인 그런 요소와 중고차 방어가 좀 더 잘 된다는 그런 거와 그 다음에 좀 완성도 같은 게 좀 더 높지 않나, 풍절음 같은 것도 좀 더 적고 주행 성능 같은 경우에도 좀 더 좀 안전성과, 어, 코너링 같은, 어, 서스펜션 세팅이라든지 그런 게 좀 더 괜찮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. 만약에 그 카이엔을 제외하고 독일 삼 사를 비교했을 그럴 때에는 모양을 봤을 때는 벤츠, 운전의 재미를 놓고 봐서는 x5가 더 현실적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, 아마 그 두 개 중 하나가 아, 아주 어려운 초이스일 텐데 아마 그쪽으로 쏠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제가 산다면 다른 차를 살 수 있어도 이걸 사도 후회는 하지 않을 자동차 같아요. 좋은 차 같고 잔고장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이제는 아우디도. 그리고 이제 뭐 물론 새 차를 사면 다 warranty가 커버가 되기 때문에 어, 현실적으로도 사도 큰 후회되지 않는 자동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아우디는 후발주자로서 벤츠나 bmw 같이 자리를 잡은 자동차를 경쟁을 할 때 어떻게 보면 되게 똑똑한 것 같아요. 지금 기존에 있는 손님을 뺏어온다 하면은 피 튀기는 싸움을 해야 되지만 약간 다이렉트하지 않은 그런 경쟁을 해서 약간 틈새 시장을 노리는 그런 마케팅 전략을 하는 것 같아요. 자동차 브랜드 아우디, 어, 나쁜 차 아니죠. 물론 좋은 럭셔리 브랜드인데 독일 삼 사 중에서 가장 뭐 조금 삼 등에 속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, 정숙성, 조용함, 승차감 모든 거, 어, 괜찮고요. 스포츠성에 대한 아쉬움은 있지만 차량 태생상 트랙을 타는 차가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큰 지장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차라고 생각이 듭니다. 어, 만약에 네 명 이상의 사람을 탄다, 삼 열을 자주 사용해야 한다, 그럴 때는 이 차를 추천하고 싶진 않아요. 그럴 때는 카니발이라든지 이런, 어, 패밀리 밴이 맞는 것 같고요. 오히려 요즘 엑스 세븐이라든지, 어, 지엘에스 같은 차가 더 맞는 것 같아요. 삼 열을 자주 사용한다 그러면은. 그럼 오늘 여기까지 제 트루라운드의 조부장이었고요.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아, 구독과 좋아요, 뭐 댓글 이런 거 남기시면은 다 제가 최대한 답변해 드릴 거고요. 좋아요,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여기 시청해주셔서, 그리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제 찍는다. 찍.
아, 욕하면 안 되는구나. <laughs> 이제 넌 욕하기 시작할, 꼭 욕하려고 그럴 때 찍더라.
너 공인이야. 너 이제 공인이야.
에이, 공인은 아, 뭐 예전에는 뭐 망난이었냐?
조심해.